어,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어, 하나님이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 있는데 어, 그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과의 관계입니다. 어, 지난 말씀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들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보지도 못하고 어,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는 장님이 되고 귀머거리가 되었다, 이렇게 책망하셨죠. 그런 존재가 이스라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습니다. 어, 징계를 하셨죠. 그것은 그들을 버리기 위해서 포기했기 때문에 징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징계를 하신 것입니다. 다시 회복시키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 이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죄를 짓고 잘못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징계하시고 왜 다시 버리지 아니하셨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과의 맺은 언약 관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나 무엇보다도 이 관계는 마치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와도 비슷합니다. 어, 상식적인 부모라고 한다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부모이시죠. 어, 자녀를 내팽개치거나 자녀를 내버려 두거나 또 자녀 잘못했다고 해서 내쫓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런 부모는 거의 없다는 것이죠. 잠시 잠깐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평생 너는 내 아들 아니야, 내 자녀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자녀를 잘 돌보고 양육을 하지요. 혹여 자녀가 잘못을 저지르거나 도에 어긋난 행동을 할 때는 야단을 칩니다. 때로는 회초리를 들기도 하지요. 어, 이것은 부모와 자녀된 관계 속에서 잘 양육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입니다. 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르게 세워가기 위해서 그들과 약속을 하셨고 또 바르게 지켜가야 할 어, 말씀과 법도, 즉 율법을 주셨습니다. 이는 자녀로서 마땅히 부모의 말을 듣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 집이나 가면요, 그 집만의 룰이 있습니다. 우리 집만의 룰이 있고 그 사람 집에 룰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집에 사는 동안에는 그 룰을 따라야 하는 것이죠. 어, 제가 아이들에게 종종 이런 말을 합니다. 말을 잘 안 들을 때면 부모의 밑에 살면 그 부모의 말을 들어야 한다. 만약 듣기 싫으면 너 혼자 독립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럼 너 마음대로 살 수 있으니까 하라 그럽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나 혼자 어떻게 사냐고, 왜 나를 내보려고 하냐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여전히 독립할 수 있는 나이가 아니기 때문에 부모의 뜻에 따라야 하는 것이죠.
어, 이스라엘은 하나님 오늘 말씀을 이렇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에게 내가 너를 지으셨, 지었고 구속하였고 또 지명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소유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이스라엘은 자신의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법도와 규례를 따라야 하는지 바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말은 하나님께 지음받은 피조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우리 인간들을 매우 독특하게 지으셨습니다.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에 비해서 사람은 하나님이 손으로 지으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완성하셨습니다. 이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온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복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창조하신 후에 하나님이 심히 좋았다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사야가 이 창조 기사를 다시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된 존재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로 창조되고 사랑을 입은 독특한 존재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소유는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소중히 여겨야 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나만 하나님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자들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소유됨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사야는 우리가 누구인가를 설명하면서 매우 특별한 단어를 사용하는데 그 단어는 무엇이냐면 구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구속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구속하였다는 말은 무엇이냐면 원 소유자가 어떤 물건에 대해서 잃었던 권리를 다시 얻기 위해서 값을 지불하고 다시 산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내가 잃어버린 양이 있습니다. 그 양을 얼마나 많이 찾았는데 그 양을 찾으려고 갔더니 누군가 그걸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내 양이라고 돌려달라 라고 했을 때 그냥 돌려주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값을 지불해라. 억울하지만 다시 값을 지불합니다. 왜? 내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구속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원래 하나님의 소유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애굽에 머물면서 어느 날부터 그들이 종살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굽의 종으로 전락해 버린 것이죠. 하나님은 노예로 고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들에게 자유를 주기를 원하셨고 또 그들에게 많은 값을 지불하시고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구속함을 받아 자유인이 된 것입니다. 죄의 노예였던, 애굽의 노예였던 그들이 자유인이 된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죄의 종이었습니다. 죄의 대가로 정죄와 심판을 받아 마땅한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그 죄의 대가를 다 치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구속인 것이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소유되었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죄된 백성으로 살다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그 죄를 씻어주시고 다시 우리를 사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구속한 것이죠. 왜요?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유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했듯이 저와 여러분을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이것은 나의 선택에 앞서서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선택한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먼저인 것처럼 보입니다. 왜? 내 믿음이 그렇게 선택하기로 작정을 했기 때문에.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에 반응한 것이죠. 그렇다면 왜 선택하셨을까요? 왜 저와 여러분을 지명하여 부르시, 부르셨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하나님께서 창조주 되시고 구속자 되신다는 그 진리를 증언하기 위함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로 택하신 이유는 우리를 열방의 증인으로 세우셔서 또 그분의 구원을 전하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지명하신 것입니다. 아직 지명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떨까요? 그 사람들을 지명하셨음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먼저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기뻐함이 마땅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지명한, 지명된 자로서, 구속된 자로서 우리는 기뻐, 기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그 기쁨의 삶이 우리 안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많이 들어보셨죠? 고인물. 그 기쁨이 우리 안에 고여만 있으면 언젠가 그 기쁨이 왜곡돼 버립니다. 무슨 말이에요? 썩어버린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기쁨은 우리 밖으로 흘러가야 합니다. 영적으로 무지하고 무감각한 사람들을 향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을 힘있게 증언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 때문에 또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할 것은 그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나를 창조하신 이가 아버지이시고 또 나를 구속하신 이가 아버지이시고 나를 지명하여 세우신 이도 아버지이심을 믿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 속에서 나에게 주어진 그 사명은 무엇인지 깨닫게 하심으로 그 사명을 감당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기쁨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그 기쁨을 나타내는 또 나누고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